아버지의 환갑잔치 날이었습니다. 10명의 손님이 모인 자리, 온 가족이 둘러앉아 건배를 하려던 순간이었죠. 갑자기 며느리가 벌떡 일어섰습니다. 아버님, 죄송하지만 오늘은 제가 꼭 할 말이 있어요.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8년 동안 혼자 명절 음식을 준비했던 이야기. 시댁 빚 3천만 원을 몰래 갚았던 3년. 아이 돌봐달라고 했을 때 거절당했던 상처까지. 손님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. 아버지는 말없이 뒤뜰로 나갔죠. 평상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는 아버지. 내가 정말 몰랐구나. 명절마다 부엌에서 혼자 울던 며느리가 떠올랐습니다. 그날 밤 가족들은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어머니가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어요. 나도 며느리였는데 미안하구나. 일주일 후 가족들은 다시 모였습니다. 이번엔 손님 없이 진심만 있는 자리였죠. 아버지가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. 고생 많았어요, 우리 며느리. 60년을 살았지만 그날에야 진짜 가족을 알았다고 합니다. 때론 아픈 진실이 가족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.